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급전이 필요할 때 활용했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신속하게 현금으로 전환하는 실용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불법적인 이미지를 갖고 계시죠. 저도 처음엔 망설였지만 현재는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은행 대출보다 훨씬 빠르고 간편하게 긴급자금을 마련하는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 월말에 급히 납부해야 할 공과금이나 아이 학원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했을 때 카드나 현금이 부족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되었어요. 이럴 때 통신사가 제공하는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면 최소한의 이자 비용으로 위기를 재빨리 극복할 수 있는 자금원이 됩니다. 대부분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삼십만 원에서 최대 백만 원까지의 소액결제 한도는 제가 평소에 잘 신경 쓰지 않던 숨겨진 유동성과 같았습니다. 현금화는 바로 이 한도를 현금처럼 즉시 사용할 수 있도록 바꿔주는 공식적인 금융 대안 서비스입니다. 이용할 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신뢰도와 책임감입니다. 반드시 공식적으로 등록되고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이용하고 거래 내역을 투명하게 남기며 상환 능력 이상의 현금화는 절대로 피해야 합니다. 이 금액은 다음 달 통신요금으로 청구되므로 계획적인 신용관리가 필수입니다. 사용 전에 통신사 앱에서 제가 사용 가능한 결제 한도 규모를 반드시 확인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입금 전에 선결제를 요구하는 등 불투명한 거래 방식의 업체는 절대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현금화 이용 후에는 당분간 다른 소액결제를 자제하여 신용도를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저는 소액결제 현금화를 무계획적인 빚이 아니라 관리 가능한 범위 내에서 유동자금을 확보하는 경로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합법적이고 합리적인 수준에서만 활용한다면 정말 스마트한 재테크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저의 재정 상태와 한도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은 저에게 필수적인 습관이 되었어요. 이 방법은 자금 융통이 신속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항상 상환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활용하는 것이 제 재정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이용하는 신뢰할 수 있는 공식업체 정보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감사합니다.